깐마늘 일 킬로그램 준비했습니다. 먼저 꼭지를 따고 좋지 않은 마늘은 골라내주세요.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를 쭉 빼주세요. 적당한 용기에 넣고 여기에 식초 두 컵 그리고 물 두 컵을 넣고 매운맛을 빼줄 거예요. 마늘에 빛이 들어오지 않도록 검은 봉투로 잘 싸주세요. 그리고 집안의 가장 어두운 장소에 일주일 동안 놓아둡니다. 일주일 후에 밝은 세상으로 다시 꺼내주세요. 근데 이거 꺼내보니까 초록으로 변신한 아이들이 몇 있네요. 마늘은 공기 중에 산소와 접촉을 하게 되면 녹색으로 변하게 되는데 마트에서 산 마늘이라 아무래도 빛에 노출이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도 먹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하니까 버리지 마세요. 이제 멸치액젓 한 큰술, 새우젓 한 큰술, 그리고 설탕은 반 큰술만 넣어주고요. 고춧가루 넣고 비벼주면 다 된 겁니다. 단맛을 원하시면 설탕을 좀 추가해 주시면 되세요. 전 이 정도 간이 마늘마늘한 마늘 자체 맛으로 딱 좋았어요. 이제 이, 삼 일 숙성 후에 식사할 때 하루 두세 알씩 꺼내서 곁들이면 건강지킴이 마늘김치 완성입니다.